폴리가 테란이 나쁘지 않지. 토스전하기.
최종전 1사 대결입니다. 프로토스 변현제 선수예요. 이에 맞선 테란 박성균 선수. 과연 좀 어떤 모습이 보이게 될지.
토스 자체가 지금 많이 없죠?
와. 네, 아까 전에 휴가를 예, 콜로세움으로 오신
예.
땡이다.
거죠?
아, 그렇죠.
와, 대각땡.
잘 오셨습니다.
네, 잘 오셨고.
이야, 대각땡이네.
뭘 해도 되는 곳 바로 경기장입니다.
대각인데.
그렇습니다.
ASL 경기장.
아이고, 성균이 자연재해네요, 이거.
화면이 이제 밝고 크기 때문에 예, 눈이 이제 좀 부실 수는 있겠지만 거기에 대한
성균이는 이거 자연재해예요. 그냥 이거는.
오, 모읍니다.
아이고,
모아요. 자, 모읍니다.
테란으로선 공포 그 자체인데요.
네, 배를 불리면서 한번 가보자.
아,
이거는 힘들다.
야, 아니
좋죠.
벌써부터 이거는 게임이
미소의 집을 출발했던.
예, 미소의 의미는 이런 거에 있습니다.
네, 와, 생더블.
네, 네.
와, 오, 예, 생더블.
오, 생더블이의 뜻이겠죠? <laughs> 예, 네,
예, 생더블. 와,
이 정도면 지금 몇 대 몇으로 봐야 되냐고요? 이 정도면 지금 한 7대 3으로 봐야 돼요.
여러 나라에서 이렇게 찾아주셔가지고요.
진짜 전 세계에서 모여들고 있습니다. 이 현장에.
네, 그렇죠.
7대 3, 6대 4, 6대 4 정도.
예, ASL의 열풍이 지금 전 세계로 좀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아마 가스 짓고
네, 네.
대단합니다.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데,
핫식스와 더불어서
네.
현제가 여기서 원개 또 포지할 수도 있거든요.
ASL이 또 하나의 문화가 되길 바랍니다.
이거. 근데 이러면 11시인 거 알아가지고 포지 안 하겠다.
이쪽 보는데 확인하고 자, 아래로 내려가는데요.
가스 하겠다 이거. 게임 터진 거 아니냐고요? 게임 터졌어요. 이거는 진짜 게임 터졌어요.
지금 상대는 배를 잔뜩 불리고 출발하고 있어요.
이거는 테란이 지금 command 빨리 올려야 되고 3마린까지 뽑아버렸네.
따뜻하게 이제 앞마당을 먹고 있습니다.
아, 이거를 어쩜 좋나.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아예 못 들어가게 지금 계속
보초를 쓰고 있는데,
잠깐만요. 지금 command 안 지었거든요?
네, 안 지었습니다. 염두에 두고 어느 정도 이제 정찰이 안
찌르면서 지으려고 하네. 치즈 땡기는데?
준비, 준비.
됐으니까,
나가자.
근데 원질 돌렸다?
이거는 뭐 버리고 모르겠고요.
Probe 봐야 되는데?
그냥 가자.
그래도?
너무 불리해지기 때문에.
네, 상대가 좀 너무 지금 배를 놔두고 하기 때문에 가자.
네, 자, 봤어요.
들어가서 오! 자, 봤어요.
예, 기차 놀이하는 거 봤습니다.
네, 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후에 자, 수비 싸움. 지금 센터 진화선이 오고 있어요.
네, zealot이 일단은 들어왔기 때문에 예, 후속 병력은 늦는데,
이걸 간다고? 이거 뭐 앞마당 버리면 돼. 이거 사업까지 찍었네.
업데이트 하나?
아니 치즈러시 상대로 zealot을 먼저 보낸다고요?
자, 여기서 아예 후속을
아니 zealot 돌린 것도 못 막아 이거.
그다 머신 샵 붙여서 vulture가 없잖아요.
네, 후속을 끊으면서 정면에서 probe의 희생이 있더라도 막겠다.
안돼 안돼 안돼. 이미 vulture 들어가 나와 있는데 뭐.
상대 앞마당이 없으니까.
그래, 스캠하자 성균아.
야, 일꾼,
다음 게임 하자. 고생했다 성균아.
후속은 없어요.
어쩔 수 없어.
네, 자, 입고 나요.
네, 일꾼 뺐고요.
너의 잘못
일단
자, 우선 배로 좀 물러섭니다.
아니야 성균아.
상대가 이러면서 멀티가 없잖아요.
이건 accident야, accident. 어쩔 수 없는 그냥.
자, 여기서 이거 정리해야 됩니다.
네, 일꾼 다 살렸기 때문에 결국은 상대의 본진 쪽을 흔들면서 앞마당이 터져도 예, 자신이 복구하면서 유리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수습의 싸움으로 지금 dragoon 생산 들어가고 있고,
zealot 죽었고요.
와, 2게이트에 사업도 빨리 찍어가지고 이거 빡세겠다.
자, 여기 정리가 됐습니다. 지금 나왔던 일꾼들은 좀 돌아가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 의지는 대응을 했습니다.
네.
네,
여기에 좀 오버하지 않았어요.
벚 하나로 여기 하나 좀 깹니다.
네. 결국은 앞마당을 날리고 상대의 진출도 막아내는 예, 이런 식의 어떤 그 방법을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마인이 박혔다? 어? 마인이 박혔다?
바로 앞마당의 command를.
네. 마인매서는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여기가 너무 빨리 걷어내죠.
자, 여기 넥서스까지 깨는 성과를 올리긴 했습니다만 일꾼을 고스란히 살렸고 command는 지어주고 있어요.
이러면은 여기를 걷어내면서 트리플까지 꼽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자, 빠진 판단을 하죠.
네.
하나 잡았습니다.
차단하긴 해야 돼.
그리고 와서 다시 지을 준비를.
트리플까지는. 성균이 입장에서.
택견 들어가죠.
택견.
네, 택견.
여기서 하나 다시 위로 위로.
이게
오!
이게 두 개 반응했으면 좀 위험했어요.
네.
그렇죠.
두 개 반응
자, 오른쪽 오른쪽.
두 개는 힘들죠.
네.
하면
여기도
다시 한번.
큰일 나는데.
집중. 오, 야.
이크
와, 이거도 <laughs> 아이고,
와. 와, 야, 위를 옆으로 뛰고 위. 오. 와!
에크.
지금 잡아냈습니다.
네.
세 개 다.
살짝 불안하거든요. 사실 이거 시전을 하는 경우에도 dragoon들이 말을 안 들을 때가 있어서.
이제 옵저버 기다리겠지.
자, 여기는 zealot으로.
zealot으로 제거하고.
택견 누가 처음 했냐고요?
어우.
아, 저런 거 하지 말라
택견은 그러면
네.
하면서 <laughs> zealot 꿀 가거든요.
택용이가 처음 하지 않았나요?
막. 그렇죠.
네.
예, dragoon이 저런 택견을 해야 사고라도 벌어질 수 있는 거니까
택견?
네, dragoon 숫자가 좀 많이 늘어났고요.
네.
nexus 올라가면서.
dragoon도 이제 mine 해체하면서 나가면서 이제 triple로 바로 지금은 이동을 할 거거든요.
이거는 triple 바로 꼽겠다.
아, 지금 observer까지 나왔어요.
예, 옵저버 더 이상 mine은 이제 뭔가 위협 요소가 아닌 상황이 되죠.
좀 부족할 수밖에 없어서.
와, 시간 벌기.
와, probe 끊는 이
네.
자, 이거 와, 와, 하나 역으로 상대.
움직임 아주 날카롭습니다. 아주 날카로워요. 어? 근데 이걸 잠깐만, 이걸 반응
오,
문 열어놓고 가면 뱀
못했다고? 현재야?
mine 하나.
들어오거든요.
네, 오,
<laughs> 네.
오,
이거 본진 probe
야,
와, 이거 상당히 곤란합니다.
잡히는 건 좀 아쉬운데? 하나?
네, 들어가서 위에 뚜기.
하나.
하나 잡히겠다 또.
와, 하나가,
자, 그리고 이 막을 준비가 되어 있어요. dragoon들이 안 보였잖아요.
네.
네, 네, 올라가고 지금 셔틀까지 나왔어요.
dragoon은 갔습니다. 올라갔어요.
모드업 안 돼 있으면 빡세 보이는데?
예, 셔틀도 지금은 등장을 했고
네,
와, 모드업 딱 됐어.
상대가 수비 병력이 많지 않으면은 공격적인 선택도 할 수 있고 담장 넘어 실어 나르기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은 많거든요.
네. 자, 위로 들어가서 좀 보는데
잠깐만. 이거
예.
탱크
모드업 돼 있는데?
근데 탱크가 너무 전진 배치돼 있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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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녹아요.
자, 길막, 길막!
자, 그럼 이거
아,
어?
야, 터져요.
탱크!
탱크.
둘 잡았습니다.
네.
자, 그래도 dragoon을 꽤 많이 녹였기 때문에 뭐
네, 네 기.
탱크 둘에 드라 4개인가?
테란으로서는 지금은 천만다행이다 인 거고.
방금?
네.
네, 지금 셔틀이 이제 잠시 후면 도착할 수 있는 상황이고 탱크 올려놓죠.
탱크 둘에 드라 4개면은 토스가 나쁘지 않지, 이건.
예, 셔틀도 나온 이런 상황에서 dragoon이 3기이기 때문에 홀수라서 더 공격적인 플레이를 안 할 가능성이 지금으로선 높긴 하지만 탱크 둘이 죽었기 때문에 셔틀이 포함이 되고
아니지, 이건 토스가 나쁘지 않지. 이건 토스가 이득이지. 이거는 냉정하게 토스가 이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 reaver.
reaver가 있으면은 또 갈 수 있죠, 공격적으로.
탱크 2개를 땄기 때문에.
네, 지금 방어라인 자체가 좀 갖춰지지 않은 상황이에요.
왜냐면 그 다음에 지금 reaver가 바로 그 다음 오잖아.
왜냐면은 정면에서 병력이 죽었기 때문에 정면만 강화하거든요.
그러면 이거 reaver 막기도 빡세.
네.
그럴 때 셔틀은 공간을 무시하고 구역을 무시하고 갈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지금 생각해야 돼요.
오. 네. 자, 옵저버를 통해서 안쪽 상황을 다 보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triple까지 바로 잘 꼽았고 토스가
nexus는 지어지고 있고요.
또 지금 탱크와 dragoon 교환, 그러니까 아주 본인이 원했던 만큼 dragoon 손실 없이 탱크를 잡진 못했습니다만 triple을 지금 발동시키면서 reaver drop을 가서 괴롭힐 수 있다는 게
이거는 너무 힘듭니다. 게임이 너무 힘들어요. 테란 입장에서. 이거는 테란이 이기려면은 진짜
네.
문제예요.
완전 찐득한
그렇죠. 추가 dragoon들도 전진 배치가
네.
full mechanic 그
되고 있어요.
탱크 둘이 죽으면은 정면이 위험해질까봐 정면에다가 탱크 배치를 주로 하잖아요.
뭐냐, 그 구도를 만들어야 돼. 근데 그 전에 아마 끝날 거야.
그 빈틈을 지금은 뒤쪽에서 슬쩍 무리하지 않고 노려주면서
토스한테 죽을 것 같아, 느낌이.
네. 오.
예, 지금은 한 번 더 건드려 보겠다라는 건데 대책은 마련을 해놨습니다.
옵저버 잡혔다. 오. 빼고.
네, 지금 여기 내려놓고.
일단
쏘면? 쏘면? 안 쏘는 것 봐!
오, zealot 둘.
박성균, 와!
위까지 떨구고 탱크 한 방!
포구!
탱크, 와, 이거 터져요.
zealot이 마무리.
하지만 reaver를 그래도 안 내렸죠.
그리고 여기는 와.
이거에 turret 깨지면 끝난다.
와, mine!
오, 야.
고쳐야 돼. turret 고쳐야 돼.
저거 깨지면은 reaver가 절로 들어갑니다.
성균아. 그렇지.
오. 와, 이거?
아, 먹었어요.
turret을 깨야 되는데.
예.
SCV도 위험해요.
아!
아!
정면 드라.
야! 이러면서 정면!
야, 여기 뚫어, 여기 뚫어.
아, 탱크!
와!
아!
GG다.
와!
리버 때문에 탱크 둘이 묶여 있어요.
네, 지금 벙커까지 밀어버립니다. 와!
아, 다
야.
리버 죽어도 돼.
날아갔습니다.
네, 자, 여기가 좀 터지긴 했는데, 자, 입구 쪽에 탱크가 없어요.
예, 계속 괴롭히면서 병력 위로, 예, 위로 전진하죠.
탱크가 없어요.
탱크가 없으니까.
네, 탱크가 없어요.
이게 토스가 트리플을 먹으면서
이제 하나 나왔습니다.
이미 손실을 너무 크게 봤습니다.
지금 플레이하는 거라서 사실
네, 오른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고.
네, 셔틀도 지금 그리고 살아있죠.
너무 힘든 상황이죠.
네.
이걸 왜 붙여? 아니
여기도?
이거 붙어서
현재야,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나는 언덕 데미지
우와, 언덕 위인데?
네 기니까 아, vulture
오, 야, 야.
생각 안 해?
때리느라고.
어?
이건
와, 엄청
아니 이거 방금
dragoon을 다 잡아낸다 하더라도 웃을 수가 없어요.
네, 또 나옵니다. 추가 병력은 예, 트리플이 돌아가요.
저거는 빨피가 많았기 때문에 하면 안 되는 플레이였거든요.
엄청 터프하게 하네요. 예, two gate에서 리버 하나, zealot 둘 희생시키면서 엄청 터프하게 합니다.
언덕 탱크를 무시하면 안 돼요.
네. 피해를 좀 입혀야 되는 박성균 선수.
와, 아둔까지 짓고 있고 토스 이거 게이트 늘려놓고 또
이거.
예.
6시까지 펴도 되고.
네.
그렇지.
이거 투탱크 실어 온 것 같은데?
안정적으로 돌아가다 보니 포넥으로 바로 이어졌습니다.
투탱크 미멀, 아, 아니구나.
자, 견제 통해서 어떻게든 후벼파자.
아, 투탱크 아니구나. 그냥 vulture야.
캐논 하나가 지어져 있고요.
캐논 이미
네.
자, 병력이 빠져 있습니다.
지어져 있는데?
오, 두 개.
얼마나 불리한 거야.
이제 들어오는데요.
셔틀이 있으면 타고 와서 바로 대응하거든요.
아니 vulture drop이 갔는데 캐논이 지어져 있어.
아, 이거 길 다 막아놨어요.
와, 이걸 리버입니다.
이게
조금 있으면 발업도 되잖아요.
와, 6게이트에서
네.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하면은 트리플을 먹기 위해서 나오는 그 순간 병력이 바꿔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4넥 폈네. 지금 게이트 이제 한 12개까지 늘리고 병력 뽑아내면서 이제,
게이트에서 병력 생산은 꾸준히 이어지고 있고요. 자, 센터 쪽에는 마인 제거 작업까지 들어가고 있습니다. two 셔틀 지금 지나가는데요.
아, 그냥 본진 셔틀 찌르기. 근데 이럴 때 그냥 본진 셔틀 찌르기도 좋아 보이는데, 한 3셔틀
벙커까지 나왔습니다.
이게 평온하게 이 트리플을 가져가는 상황이라면은 이게 언덕이기 때문에 뚫릴 위험이 없지만 지금은 상황 자체가 조금 안 좋은 상황이다 보니까
찌르는 거 3땡이 먹을 때 뭐 정면 가도 되고 사실. 근데 지금 병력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토스가.
네.
불안합니다.
오, 자, 내려서.
자, mine,
오,
와, 마인,
mine, mine.
자, 마인.
와.
오, 한 번.
예.
예, 셔틀 하나 분량은 지금 잘 날려줬고요.
네.
네.
자, 그래서 지금 들어간 상황인데 여기는
와, 리버컨 너무 좋다.
아, 맷집이 있고 리버가 있어가지고
질러봐요. 질러봐요.
와, 리버컨 너무 좋아.
아, zealot 오면은 더 힘들죠.
야,
야, 주력편에 무너집니다.
야, 초반부터 압박하는데 또 성공을 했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상대의 트리플 의도를 그냥
지켜낸 병력 무너져요. 네. 자, 이후의 싸움에서도
성균아,
여기도 방어 라인까지 전부 다 걷어내면서요.
너의 플레이에 잘못은 없었어, 성균아.
자, 어떻게든 충전을 해보지만 탱크도 지금 날아갔고,
어쩔 수
네.
병력도 없어요.
없어, 이거는.
아, templar가 그냥 걸어서 여기 단독으로 왔습니다.
네, 이게 전기로.
네. 네. 그 high templar의 psionic storm의 충전은 전기 의자로 하는 거거든요.
네 잘못 아니야, 성균아. 괜찮아, 성균아.
네.
예.
네 잘못 아니야, 성균아.
전기로 올라와서 지금 여기서 자, 들어가서 충전 이후에 바로 여기서 방출.
괜찮아.
GG.
시제 1세트 대결 변형태 선수 먼저 승리 따내면서 앞서 나갑니다. 1대0.
와, 근데 하필 땡이네.
구도 자체가 그러니까.